안녕하세요. 정직한 컴퓨터 수리입니다. 프리도스 모델로 새 컴퓨터를 구입하셨는데 프로그램 설치를 부탁하셔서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화면이 안 나와서 내부를 조치했는데 접촉 불량이었습니다. 또한 진행 과정에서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육공 티 그래픽 카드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전원을 켜고 단축키 에프 투를 눌러 바이오스에 진입해 설정을 확인합니다. 저장 장치는 크루셜 엔비엠 에스에스디 오백 기가바이트가 장착됐습니다. 잘 인식하고 잘 작동하는 것을 확인하고 부팅 순서를 변경합니다. 유에스비 씨디롬을 미리 연결해서 선택하면 재부팅됩니다. 최신 사양이라면 윈도우 십보다는 윈도우 십일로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호환성도 생각해서 최신으로 유지를 하도록 하고 있으니까요. 다만 백업용 저장 장치가 없다는 것이 좀 아쉬웠습니다. 파티션은 나누지 않았고 통으로 진행했으며 역시 속도는 빨랐습니다. 이외에도 각종 프로그램도 함께 설치를 했습니다. 기가바이트 컨트롤 센터가 자동으로 실행되는데 드라이버를 설치하는데 용이하겠죠? 인터넷은 바로 연결이 됐고 좀 더 수월해졌습니다. 별도의 조치를 하지 않아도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드라이버는 설치가 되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곧 돈이기 때문에 기다릴 수만은 없었습니다. 잠깐 어떤 프로그램을 설치하든 마이크로소프트 디펜더와 같은 백신은 실시간 보호 기능을 꺼둡니다. 그래야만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유료 버전에 비해 부족하지도 않고 성능 역시 뛰어납니다. 드라이버는 이지디알브이 세븐을 실행해 설치해드렸습니다. 노트북에서는 좀 부족해 보이지만 데스크탑은 탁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항상 최신 버전으로 준비하고 있는데 좋더라고요. 예전에는 호환성이 그닥 좋지 않아 사용자에게 권하지 않았지만 달라졌습니다. 마지막으로 AutoCAD 이천이십삼까지 설치하고 있습니다. 영문은 힘들다고 하셔서 한글 버전으로 말이죠. 시간은 얼마나 걸렸을까요? 굳이 따지자면 삼십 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현장에서 해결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정직한 컴퓨터 수리의 진짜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